제이십이 장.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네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기 원합니다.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길 소망하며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묵상 포인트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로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치열한 영적 전쟁터라는 어, 주제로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고민하는 대제사장들과 또 서기관들에게 의외의 인물이 나타납니다. 그건 바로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였죠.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는가? 여러분, 삼 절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여러분, 사탄은요, 예수님의 공생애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공생애를 시작할 때 세 가지 시험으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게 했던 사탄은 이제 그의 제자였던 유다를 통해서 예수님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 방법은 배신이었습니다. 속임이었습니다. 또 돈을 매개로 유다의 탐욕을 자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 절에서는 돈을 주기로 언약을 하자 육 절 유다가 허락했다라고 기록합니다. 허락은 제의와 그리고 제안에 대해 수락한다라는 뜻이죠. 마치 거래와 같은 것입니다. 거래 조건이 만족스럽기 때문에 허락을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유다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것은 물질, 돈입니다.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서 출세와 성공을 추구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전도와 가르침 그리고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바로 옆에서 지켜보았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예수님을 돈을 받고 넘기기로 약속하는 거예요. 가룟 유다는 인간이 가진 문제를 우리에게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도 가룟 유다처럼 죄의 가능성을 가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최소한 우리는 스스로 낙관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눈앞의 이익 때문에 가장 귀한 가치, 영원한 생명을 팔아버릴 가능성이 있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언제, 어떻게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돈과 물질 앞에, 때로는 세상의 성공과 명예 앞에서 우리는 팔아버릴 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으로부터 우리는 단 한순간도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이 유혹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오늘도 우리의 일상에서는 그리스도와 세상 가운데서, 세상 사이에서 수많은 선택과 결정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결정은 그리스도를 드러낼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그 영광을 온전히 하나님께 돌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도 사탄은 우리가 그런 삶을 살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우리의 모든 감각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고 계십니까? 어떤 선택을 하셨습니까? 무슨 결정을 하셨습니까? 혹시 한순간의 유혹 때문에, 한순간에 그 유혹 때문에 사탄의 꾀임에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은 그래서 이렇게 치열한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우리가 가진 신앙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영적인 싸움이 너무나도 치열한 그 전장터에 우리는 있습니다. 이런 치열한 일상의 전쟁 속에 여러분, 우리는 승리자입니까? 아니면 패배자입니까? 여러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첫 번째 묵상 포인트와 함께 저는 우리 이 말씀을 묵상하는 모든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하고 싶습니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함께 나눌 묵상 포인트는 묵묵히 가는 길 사명이라고 하는 묵상 포인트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요, 이렇게 제자의 배반에도 불구하고 유월절을 준비하십니다. 내일 본문으로 이어지겠지만 유월절을 준비하시면서 마지막 제자들과의 만찬을 준비하십니다. 이것이 오늘날 성찬식의 시작이 되죠. 걸어갈 인생의 길, 방향과 목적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지금까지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걸어오셨던 주님은 가룟 유다의 배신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특히 유월절 준비는 제자들이 실행을 했지만 모든 계획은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사람이 예상치 못한 고난을 만날 때 여러분, 그래도 희망을 갖고 인내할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요. 하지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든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 길을 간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물론 모든 것을 아는 그 길이 정말 꽃길이라면 누구나 갈 수 있겠죠. 하지만 내가 가야 되는 그 길이 꽃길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입니다. 고난의 길이에요. 그것을 알면서 그 길을 가려고 한다. 여러분, 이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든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 길을 가는 것은 여러분 인내를 뛰어넘는, 인내를 넘어서는 일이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반드시 그 길을 걸어야겠다라는 의지이며 그 길로 인도하신 분에 대한 강력한 순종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알지 못해 두렵다는 이유로 나의 삶을 통해 이루어져야 하는 하나님의 사명을 여러분 혹시 소극적으로 우리는 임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닮기 원한다면, 그분을 닮아가는 것이 나의 바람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내 인생과 사명을 마주하는 태도에 대해 여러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 자신의 길을 묵묵히 감당하셨던 예수님처럼, 모든 것을 다 아시면서도 묵묵히 그 유월절을 준비하셨던 예수님처럼 여러분 우리도 묵묵히 사명의 길을 걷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걷는 그 길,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날지 물론 아직 몰라 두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알면서도 순종하셨던 그 길을, 그 사명을 주셨던 분에 대한 강력한 순종으로 그 길을 걸어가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런 믿음과 그런 순종으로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사명을 기억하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묵상 포인트를 가지고 오늘 말씀 한 번 더 묵상하시는 가운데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기록해 보시고 또 결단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하고 결단한 내용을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됩시다. 샬롬.